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2024년 한 해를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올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해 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돌아보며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2024년 동안 저에게 베풀어 주신 수많은 은혜를 떠올리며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로 지탱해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신 필요와 보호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마무리하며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제가 실수한 순간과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던 시간을 회개합니다. 2025년 새해에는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새롭게 시작되는 2025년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새로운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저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2025년 한 해 동안 저와 저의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 속에 주님의 평강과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2024년 동안 주님께서 주신 교훈을 마음에 새깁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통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인내와 믿음을 기억하며 그 지혜를 2025년 새해에도 실천하게 하옵소서. 주님, 새해를 맞이하며 주님께 저의 모든 계획과 꿈을 올려드립니다. 제가 세운 목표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항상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주어지는 365일 동안 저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2025년 한 해 동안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세상 속에 흘러가게 하옵소서. 이웃을 돌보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시며 주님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새해를 시작하며 저와 제 가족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육체적 건강과 정신적 평안을 주시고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새해에는 저의 마음과 삶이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며 기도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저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모든 일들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기쁨의 순간에도 어려움의 순간에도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주님의 축복이 저뿐만 아니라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가기를 간구합니다. 저를 통해 많은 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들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2025년이 주님의 축복으로 가득 찬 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건강과 평안을 주시고 맡겨진 일들을 성실히 감당하며 그 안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주님, 새해를 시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이 모든 시간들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 안에서 주님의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새해를 맞이하며 제게 허락하신 모든 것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2024년 동안 제 삶 속에서 이루신 일들을 기억하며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이제 새롭게 주어질 2025년의 시간들을 주님께 의탁하며 온전히 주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제가 이 새해 동안 맞이할 모든 도전과 기회 속에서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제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 삶의 방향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제 삶의 나침반이 되어 바른 길을 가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제 행동의 동기가 되어 모든 순간에 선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주님, 새해를 시작하며 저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제가 완벽하지 못하더라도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시고 실패와 실수 속에서도 배우고 성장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빚어가시는 과정 속에서 인내와 겸손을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제 삶 속에서 이루어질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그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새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의 문을 열며 저를 비롯한 모든 이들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로 2025년을 담대히 맞이하며 주님의 계획 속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새해에는 더 많은 감사와 찬양이 저의 입술에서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삶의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깨닫고 모든 순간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하옵소서. 새해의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선하심을 증거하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이 다른 이들에게도 전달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2025년을 살아가는 동안 저의 발걸음이 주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인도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새해가 끝날 때 제가 주님께 드릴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한 해 동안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매 순간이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가득 차기를 기도합니다.